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오늘은 나를 비추는 빛, 거울 탐구라는 주제로 우리 마술 중에 토끼 상자가 있습니다. 이 토끼 상자 마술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마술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네, 마술은 마술사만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트릭이나 환상을 사용하는 것일까요? 이러한 우리 영화에서 보는 그러한 주문을 외우는 마술사, 이 마술사만이 할 수 있는 걸까요? 하지만 이런 마술은 우리 주변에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 그럼 우리 한번 이 토끼 상자 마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기 지금 상자가 하나 있죠. 여러 가지 선물을 가져왔어요. 자, 한번 볼까요? 네? 아이고, 이걸 놓고 왔나 보네요, 선생님이. 자, 여기에 있는, 그러면 이렇게 비어있는 이 상자에다가 선생님이 여러 가지 선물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착한 사람에게만 보이는 선물들이, 여기도 하나 있네요. 여기도 하나 있고. 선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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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으로 들어가거라. 자, 그러면 이 안에 선물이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아 나와야 된다. 선물아, 선물아. 오, 자, 뭐가 하나씩 나타나죠? 오, 이게 뭔가요? 네, 여러 가지 보자기들이 여기 막 쏟아지게 되네요. 자, 보자기들이 계속 계속 쏟아져요. 그죠? 자, 또 뭐가 있나 볼까요? 맛있는 여기 이런 사탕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네요. 여기도 사탕이 또 있었어요. 오, 계속 사탕이 나오네요. 어우, 사탕이 계속 나와요. 자, 방금 본 이 마술은 조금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 토끼 상자 마술입니다. 잘 보셨죠?
자, 그럼 토끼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가위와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넓은 전개도면, 시트지, 양면 테이프, 그리고 거울, 불규칙 패턴의 종이 조각 2개가 필요합니다. 자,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모두 6개의 면을, 직사각형 면을 가지고 있죠. 각각 세어본 후에 서로 잘 맞는지 살펴볼게요. 자, 잘 맞네요. 그죠? 반대편도 잘 맞고, 자, 그리고 옆면, 문의 옆면도 잘 맞네요. 자, 이것을 우리가 고정을 하기 위해서 이게 빳빳한 이런 부분은 조금 손으로 눌러서 세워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어떻게 될까요? 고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걸 고정하려면 스카치 테이프로 옆면을 고정을 해줘야 되겠죠? 근데 잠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사항은, 자, 사선 방향, 저 보이는 사선 방향 있죠? 그 사선 방향에 막혀있는 그 오른쪽 그 문 쪽으로 여러분들 하기보다는 왼쪽에 지금 저렇게 막혀있는 부분 있죠? 거기를 먼저 조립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따가 거울을 넣을 건데 그 거울이 조금 좀 무겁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왼쪽에 있는 지지를, 문 같은 경우 지지하기에 조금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두꺼운 면을 먼저 이렇게 테이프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단단히 고정을 해주고 반대편도 자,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테이프로 자, 단단히 고정을 해주면 되겠어요.
네. 자, 네, 단단히 고정이 되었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이거를 문을 닫기 전에, 문을 여러분들 이게 닫기 전에, 네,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왜 문 쪽에 하지 않고, 네, 여기 두꺼운 쪽에 하느냐고. 네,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었죠. 거울을 넣기 위한 겁니다. 자, 거울과 그리고 불규칙 패턴 그리고 사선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것을 이렇게 한번 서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서로 붙여서 자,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상자 안에 넣어야 되는데, 일단 거울이 굉장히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데, 그 사실은 네, 이 비닐이 씌워져 있기 때문이에요. 네, 비닐을 떼어내면 아주 깨끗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네, 덮어서 여기다가 네, 이제 끼워주면 되겠죠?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네. 끼워줄 때는 옆에 사선 방향과 평행하게 거울과 그 반대쪽 사선 방향이 붙어있는 종이면을 왼쪽 오른쪽 사선 방향과 평행하게 붙여주셔야지 됩니다. 네, 한번 옆에 볼까요? 네, 잘 평행하게 잘 붙여졌네요. 자, 이렇게 붙인 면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다가 네, 테이프로 네, 붙여주면 되겠죠? 네, 테이프로 붙여보겠습니다. 네, 고정을 이렇게 시켜보겠어요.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볼게요.
네, 테이프로 먼저 오른쪽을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 왼쪽도 고정을 시켜 주세요. 자, 네, 고정시키는 건 여러분들 잘 알고 있으니까 속도를 조금 빨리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 뚫려 있는 부분에다가 테이프로 고정을 해주면 되겠어요. 오른쪽도 고정을 해주세요. 네, 앞쪽도 뚫려 있죠? 네, 앞쪽 작은 부분도 세심하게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무엇을 만들어야 될까요, 여러분들? 네, 맞습니다. 이제 문을 만들어야지 되겠죠. 자, 문을 만들 때 먼저 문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저렇게 불규칙 패턴의 종이 조각 두 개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이 조각을 붙일 때 먼저 테이프를 가지고 고정을 해줘야지 되겠죠? 자, 한쪽 면도 테이프를 붙이고 다른 쪽도 테이프를 붙여서 붙여줘야지 되겠어요. 자, 그런데 테이프를 이렇게 붙였더니 어떻게 되나요? 오, 이렇게 헐렁헐렁해지죠. 이거는 고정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준비되어 있는 양면 테이프를 꺼내서 양면 테이프를 불규칙 패턴 종이 조각 바깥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붙여보세요. 붙인 양면 테이프를 예쁘게 떼어서 문 안쪽에 잘 붙여보세요. 자, 반대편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붙여보면 이렇게 문이 닫히는 것을 방지할 수 있도록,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도록 막을 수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네, 이제 문을 붙여야지 되겠죠. 자, 문을 붙일 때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딱 맞게끔 틀에 맞게끔 해 놓은 상태에서 테이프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한번 붙여보세요. 반대편도 이렇게 테이프를 예쁘게 붙여주세요. 자, 테이프를 붙이고, 네, 자, 한번 붙였는데, 자, 이게 완벽하게 다 된 걸까요? 네, 문도 잘 고정이 되어 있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뭔가 하나 좀 빠진 게 있는 것 같죠? 뭐가 빠졌어요? 네. 네, 아무리 봐도 네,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네, 아까 여러분들 기억나나요? 네, 시트지가 반짝반짝 시트지가 빠졌죠? 네, 그 시트지를 각각의 모서리에다가 우리가 한번 붙여볼 겁니다. 자, 시트지는 반짝반짝, 네, 이렇게 빛이 나는 시트지예요. 자, 이 시트지를 꺼내서 하나씩 떼어 보도록 하겠어요. 떼어서 시트지에 시트지를 모서리에 붙여 볼게요. 자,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네, 붙여봤고, 다른 쪽도 한번 붙여보세요.
옆면을 붙였으니까 돌려서도 한번 붙여볼게요. 붙일 때 잘못되었다 싶으면 바로 떼어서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오른쪽을 붙였으니 왼쪽도 붙여야지 되겠죠? 네, 오른쪽도 이렇게 붙여보세요. 자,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가위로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좀 속도를 빨리 돌려볼게요. 자, 나머지 부분 깨끗하게 자르고, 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다른 곳도 차례대로 한번 붙여보세요. 반대쪽도 붙여보고, 자, 될 수 있는 이렇게 울지 않게 깔끔하게 붙여주세요. 튀어나온 부분 이렇게 가위로 싹둑 싹둑 잘라주시면 되겠어요. 자, 네, 반대쪽도 잘라보세요. 자, 남은 곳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하고 시트지를 붙여주세요. 자, 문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문 쪽에 있는 시트지는 이렇게 반드시 깨끗하게 잘라줘야지 되겠죠? 그래서 문이 잘 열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한번 반대쪽도 열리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열릴 수 있도록 가위로 잘라주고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잘 되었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이쪽은 잘 되어 있죠. 그죠? 문도 아주 잘 열리고요. 지금까지 토끼 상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자, 그럼 이 토끼 상자 마술의 비밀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토끼 상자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네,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 안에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빛을 반사하는 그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네, 보이지 않죠? 자, 그럼 과연 네, 이제 보이나요? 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이 안이, 상자 안이 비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네, 이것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거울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상자를 만들어서 여러분 방금 전에 만들어 봤는데 이것을 가지고 시연하는 방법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여러분들, 네, 여기가 지금 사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쪽은 네, 거울이 있는 쪽, 그리고 반대편은 이렇게 물건을 놓는 쪽이에요. 물건을 놓는 쪽을 빼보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거울이 있는 게 아니고 사선으로 된 종이로, 두꺼운 종이로 막혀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 미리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여러 가지 물체들을 이 안에 집어넣고 이것을 바닥을 향하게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놔야겠어요. 자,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나요? 거울 쪽이 친구들에게 보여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살짝 위를 향하게 놔야지 됩니다. 그러면 오, 똑같이 이 안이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겠죠? 자, 이것을 확인한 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까 선생님 이야기한 것처럼 선물을 여기다 집어넣는다거나 또는 머리에 기름을 한번 발라준다거나 다양하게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앞쪽을 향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돌려주고 열고 이렇게 물체를 꺼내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지금부터 한번 연습해 볼까요? 시작해 보세요.
자, 이처럼 우리 주변에 흔하게 볼 수 있는 이런 거울은 사실 굉장히 오래전 이런 이집트 시대 때부터 내려오던 그런 마술이었습니다. 굉장히 오래되었죠. 그죠? 자, 그럼 지금부터 거울에 대해 이제는 탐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울은 여러분들 투명한 유리에 이런 알루미늄 등의 이런 금속을 씌워서 매끄럽게 만든 것이죠. 그래서 얼마나 이 매끄럽게 해야 거울로 사용할 수 있는지는 사용하는 빛의 종류에 따라서 또 다르다고 합니다. 빛이 투명하지 않은 물체에 먼저 부딪히면 빛의 진행 방향이 바뀌게 되겠죠. 자, 이러한 것을 반사라고 해요. 대부분의 표면에서는 여러 방향으로 빛을 되돌려 보내서 물체를 그 주변의 사물과 구별하고 색깔도 알아낸다고 해요. 물체면에서 빛이 반사될 때에는 일정한 규칙이 있어요. 이런 반사 법칙을 따르는데 이런 반사 법칙은 광택이 나는 금속이나 유리처럼 매우 매끄러운 면에서 빛이 반사할 때에는 일정한 방향으로 반사하는데 이를 정반사라고 합니다. 반대로 종이나 나무와 같이 거친 면에서 반사한 빛은 모든 방향으로 흩어지기 때문에 반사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죠. 이와 같이 거친 표면에서 일어나는 반사를 난반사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봤던 토끼 상자의 마술이 빛의 어떤 성질을 이용한 것일까요? 맞아요. 그것은 빛의 정반사를 이용한 것이겠죠. 자, 그럼 이러한 거울의 성질을 알아볼 수 있는 이 체험 장소로는 어느 곳이 좋을까요? 네, 맞아요. 수원에 가보면 경기도 융합과학원이 있습니다. 여기서 거울의 성질을 우리가 함께 체험할 수 있어요. 자, 그럼 경기도 융합과학교육원의 전시관에는 어떠한 전시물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1층을 가보겠습니다. 1층에는 맨 처음 볼 수 있는 전시물이 거울의 나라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그림이 거울의 나라에 나오는 볼록 거울과 오목 거울이에요. 이 볼록 거울과 오목 거울이 번갈아 가면서 벽면에 비치되어 있고, 관람객은 거울 터널을 통과하면서 자신의 모습이나 거울 앞의 풍경이 달라져 보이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만화경이에요. 평소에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한 장의 거울을 이용해서 얼굴을 비춰보지만 이런 만화경은 여러 장의 거울을 사용하여 거울이 서로를 반복해서 비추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하여 다양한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게 되고 만화경이라고 하죠. 그리고 굉장히 많은 화면들을 보인다고 해서 만화경이라고 해요. 자, 다음은 거울 보고 도형 그리기 전시물이에요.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뭔가요? 거울 보고 양치하고 그러한 행동을 먼저 하죠. 우리는 생활 속에서 거울을 보며 살아가고 있잖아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 다른 마술에서 본 마술 중에 저금통 구멍으로 넣은 동전이 사라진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마술의 원리 중에 거울을 이용한 마술이 되겠죠. 그 외에도 3층에 여러 가지 거울이 있는데 볼록 거울, 이중 구분 거울, 오목 거울의 그러한 다른 상의 모습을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거리에 따라 어떻게 상이 변하는지 알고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북부 전시관에도 볼록 거울, 오목 거울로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전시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토끼 상자 마술을 통해 거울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우리 주변에 흔하지만 이렇게 특별한 마술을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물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주변 사물에 대해 관심과 흥미를 가지고 탐구하는 태도를 갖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